대체 불가 완벽한 팀플레이. 알면 알수록 더욱 빠져드는 신비한 알고리즘의 세계.
아, 내일 아침에 일찍 출근해야 되니까 딱 한 시간만 인기 동영상 좀 보다가 잘까? <laughs> 요즘에 무슨 재밌는 challenge 많던데 검색해볼까? BTS 슈퍼 참치 challenge? 이건 뭐지? 플레이!
Let's go!
아, 요즘 이게 유행하나 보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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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설마 뽀뽀하는 거 아니겠지?
아닌데.
와, 어, 뭐야? 슈퍼 참치 challenge를 보니까 참치 광고로 이어진다고?
참치 요리로 참치 조리로 참치 이건 맛의 대참치.
아, 이거 알아. 어? 잠깐만. 잠깐만, 얘가 조정석이야? 에이, 얘가 조정석이면 아무나 할 수 있겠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뭐야? 야너드가 왜 나와? <laughs> 저뜨까 야놀자, 저뜨까 야놀자, 잠깐만. 저뜨까 야야야야야야야야 야놀자. 와, 야너드에서 야놀자로 이어진다고? 와, <laughs> 뭐야? 어, 뭐야, 왜 자꾸 야야거려? <laughs> 어? 이건 뭐지?
무야호.
<laughs> 아, 잠깐만. challenge에서 무야호까지 간 거야? 어? 이거는 처음 보는 challenge인데? 플레이!
콜라 원샷 challenge 지금 시작합니다.
우와! 헉, 대박.
자, 이 콜라를 제가 바로 원샷을 해보겠습니다.
우와. 와, 이거 어려운데? 뭐야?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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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우와! 오!
성공.
와, 이거 어떻게 한 번에 다 먹지? 다시 보기 플레이! 어.
콜라 원샷 challenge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laughs>
원샷 challenge 갑니다.
오!
아, 점수 많이 나오겠는데?
지금 박수 치고 있으니까 아무도 안 누르고 있겠네. 그렇지.
우와, 오, 오! 오! 우와, 하나도 안 흘려. 대박! 오! 와!
성공!
우와! 한 번 더요? 여러분, 한 번 더 보고 싶으세요? 다시 보기 플레이! <laughs> 와, 뭐야?
콜라 원샷 challenge 북극곰이 도전합니다.
뭐야?
야, 너도 할 수 있어. 하라고. 난 못 먹겠다.
와, 와, 뭐야?
하라고, 하라고.
와, 진짜 별의별 challenge가 다 있다. <laughs> 어? 역시 challenge는 이게 유명하지? 깡 challenge! 1일 1깡! 오! 와, 와, 바닥을 다 쓰고 다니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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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 좋다고 오버하는 거 킹받네! 와! 에이! 이럴 땐 딴 거 봐야지. 딴 거 봐야겠다.
자, 이거 이러면 방송사고인데 이거. 잠시만, 에이씨.
잠깐만. 방송사고? 재밌겠는데? 검색해보자.
이게 이번에 나온 신상 고데기인데요.
뭐야, 혹시
이렇게 한 번만 살짝 해주시면은 정말 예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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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머, 어머.
망했다. <laughs> 와, 너무 웃긴데, 고데기? <laughs> 뭐야?
현장에 나와 있는 박태기 기자입니다.
야, 고데기에서 박대기로 간다고?
지금 현재 서울은 눈이 많이 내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행복한 순간을 즐기고 있는 연인들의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와! 와! 이거 무슨 드라마더라. 아 맞다! 소라게! <laughs> 어? 어? 뭐야? 뭐야, 왜 계속 들어가? 뭐야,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와, 뭐야? 소라 껍데기가 됐다고? 와, 잠깐만. 껍데기?
현장에 나와 있는 박태기 기자입니다.
아, 박대기인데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지금 서울 이 시각에는 눈앞이 안 보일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세상에.
와, 이 눈을 어떻게 치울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와, 너무 쌓였어. 뭐야? 뭐야? 아, 바닥을 이렇게 쓰고 다닌다고? 1일 2깡! 와! 와, 해결됐다! <laughs> 알고리즘 미쳤다, 미쳤어. <laughs> 뭐야? 뭐야? 잠깐만, 손잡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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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쳤다고 하니까 손담비에 미쳤어가 나온 거야? 와! 뭐야! 와, 이 할아버지! 아, 팔담배 할아버지! 와! 팔담배 할아버지까지 나온다고? 와! 와, 박자! 와, 박자가 뭐야? 와, 다 맞아! 와! 와!
네, TOP6 결정전 참가번호 1번 이승윤 팀의 무대였습니다.